많은 사람들이 미군이 없으면은 큰일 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아요. 근데 사실 칠십여 년 동안 한미 동맹을 유지하면서 우리한테 굉장히 큰 버팀목이 된 건 사실이에요, 미군이. 그렇게 하면서 미군의 도움을 받아서 우리가 그 돈을 이제 경제 발전에 투입했기 때문에 우리 경제가 엄청 올라갔어요. 근데 이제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를 거치면서 우리가 경제 성장이 엄청나게 이제 급속도로 발전했고, 북한은 여전히 굶어 죽는 사람도 있는 현 상황이 됐단 말이죠. 그래서 이제 북한에서 급속하게, 아, 남한하고는 이제 안 되겠다. 핵 미사일이 없으면 안 되겠다. 이래서 핵무장한 거고, 우리는 미군이 일단 우리의 도움을 주기 때문에 경제 발전 열심히 했어요. 그러나 그렇게 하다 보니까는 우리는 경제력을 바탕으로 국방력을 키웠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미군이 없어도 북한을 완전히 압도할 수 있다. 육해 공군 공이. 그러나 북한이 그런 걸 대비해서 핵무기를 개발했기 때문에 우리는 핵을 안 가지고 있잖아요. 핵무기를 쓰면은 우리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나 핵무기를 쓰지 않는 한 북한은 압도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미군이 없어도 독자적으로 자주국방이라는 거는 외부의 외세의 지원 없이 스스로 지킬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데, 미군이 없어도 할 수 있는데 북한이 지금 핵무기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정말 미군이 나가면은 정말 큰일 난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이 많죠. 그러나 핵무기라는 건 유사일에 딱 한 번만 사용했어요. 히로시마 나가사키. 그 이외에는 핵무기를 쓰면 자기도 죽는다고 생각하고 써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이 크게 걱정을 안 해도 된다. 특히 전쟁은 돈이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도 마찬가지잖아요. 지금 우크라이나가 돈이 없고 다 외부에서 지원받아가지고 전쟁을 하기 때문에 힘을 못 쓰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북한도 마찬가지라. 그래서 특히 북한 같은 경우는 우리보다 지디피, 일 년 근데 총 생산이 지디피가 우리보다 사십오 배가 우리가 많아요. 돈이 많다는 얘기죠. 그 다음에 뭐 국방비도 우리가 한 이십 배 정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압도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된다. 그러나 핵 이 문제는 우리가 미군하고 굉장히 긴밀하게 협력해야 되고, 앞으로 우리가 핵무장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지금 여러 국민들이, 많은 국민들이 거기에 대해서 토의를, 심층 토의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이제 세계의 군사력을 비교할 때 각국에 다 기준이 있어요. 그러나 미국의 지에프피, Global Firepower라는 민간 기관에서 하는 것이 제일 많이 쓰여요. 근데 이게 딱 절대적으로 맞는 건 아니고, 거기에는 한 육십여 개의 요소를 대입해 가지고 이제 지수를 내는데, 거기 이제 해마다 하는데, 우리 올해는 우리가 오 위, 세계 오 위고 일본이 팔 위인가 돼 있어요. 그러면 그것이 다 맞진 않지만, 정확하진 않지만 대강은 맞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북한하고 계속 대치하고 있기 때문에 국방력 지속적으로 향상을 시켜왔고, 일본 같은 경우는 평화헌법 구조에 자기들은 군대를 갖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했기 때문에 국방력 건설을 좀 더디 해왔어요. 그리고 미군이라는 거대한 그 칠함대 기함도 일본에 있고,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한단 말이죠. 그래서 일본은 국방비에 많이 투자를 안 했어요. 우리는 지디피에 한 이 점 팔 퍼센트 정도 매년 이제 투자를 하는데, 일본은 지디피의 일 퍼센트 투자를 못 했어요. 안 했어요. 그러나 이천이십이 년을 기점으로 해서 지디피 일 퍼센트 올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을 할 수 있는 국가로 만들었다고. 그 다음에 미군이 없이 중국을 독자적으로 견제할 수 있는 이런 수준으로 지금 자기 군사를 키우고 있다고. 그래서, 어, 일본은 총동원령만 내리면 급속하게 군사를 키울 수 있는 나라인데, 현 상황에서 보면은 우리보다 국방력은 좀 처진다. 특히 육군 같은 경우는 우리가 압도해요. 병력이 우리가 많잖아요. 어, 그 다음에 일본 같은 경우는 우리 총 병력이 우리 한 오십만 되는데 일본 한 이십사만 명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다음에 육군은 우리 병력 많고 탱크수, 자주포수, 뭐 미사일 이런 거 훨씬 많단 말이죠. 육군은 우리가 압도한다. 그러나 공군, 공군은 일본하고 비슷해요. 공군은. 특히 이제 가장 앞서가는 전투기 에프 삼십오 같은 경우 일본도 가지고 있고 우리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한국의 태수도 비슷하고. 근데 해군에 있어서는 해군력은 우리가 항상 처져요. 해군력을 비교할 때는 총 함정 척수, 그 다음에 다 척수를 보태서 톤수, 그걸로 이제 이 평가를 하는데, 특히 일본은 대형 함정이 많아요. 구축함 이런 것들이. 그렇기 때문에 우리보다 훨씬 수가 많고, 그래서 해군력에 있어서는 우리가 뒤진다, 그렇게 평가할 수 있어요. 북한은, 어, 우리한테 핵무기로 위협을 하지만 그거는 사실상 쓰기 어려운 무기다는 걸 모든 사람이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래식 무기 가지고 통상 비교를 하는데, 북한이 제일 자랑하는 것 중에 하나가 미사일 전력이라고. 미사일. 미사일 숫자도 많고, 그 다음에 단거리부터 대륙간 탄까지 다 가지고 있어요, 북한은. 그 다음에 탱크수, 자주포수, 그 다음에 방사포 이런 것들이 엄청나게 수가 많아요. 숫자적으로는 우리보다 압도한다. 특히 병력도 북한은 백십만 명이고 우리는 오십만 명이고, 그렇기 때문에 숫자적으로는 월등한데 성능 면에서는 우리가 월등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특히 이제 북한이 우리한테 자랑하면서 항상 초전에는 막 방사포나 미사일로 우리를 공격을 하겠다 하는데, 우리가 굉장히 뒤처져 있어서 미사일 전력. 근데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우리가 한미 미사일 지침 해제됐다고. 그러나 우리가 잠재 역량을 꾸준히 발전시켜 왔어요. 우리 겉으로 드러나지 않았는데 미사일 지침 해제하고 나서는 우리도 급속하게 미사일 전력을 발전시켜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나온 게 현무 파이브 같은 미사일. 이거는 뭐 세계적인 무기거든. 이거는 핵탄두만 실었지 재래식 탄두 중에서는 가장 위력이 세다. 탄두 중량이 뭐, 어, 구 톤, 팔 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거의 파괴가 엄청나게 크죠. 그리고 이제, 어, 미사일 우리가 급속하게 발전시키기 때문에 북한은 우리가 이제 현무 파이브 같은 거는 뚫고 들어가서 벙커버스터라고 하죠. 이런 거 해가지고 지하 백 미터까지 공격할 수 있다 이런 얘기를 하니까 북한은 뭐 쩔쩔, 북한은 인류에서 북한이 제일 땅굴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땅굴하고 지하시설을. 그냥 그걸 자랑으로 얘기했는데 우리가 그런 걸 공격할 수 있는 능력을 확보하니까 두려워하죠. 그 다음에 이제 공군 같은 경우는 에프 삼십오 같은 경우는 에프 이십이와 더불어 세계 최강 전투기이기 때문에 스텔스 전투기잖아요. 북한이 제일 부족한 것 중에 하나가 대공 방어 능력이거든. 그거는 첨단 기술이 갖춰야 되는데 사실 북한은 돈이 없기 때문에 첨단 기술이 없어요. 인프라가 약하다고. 그렇기 때문에 북한은 제일 잘 나가는 항공기가 미그 이십구인데 이거는 뭐 지금 사오십 년 됐다고 생산된 지 가져온 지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압도한다. 그래서 뭐 에프 삼십오 같은 경우는 레이더에 안 걸리고 휘저을 수 있으니까 두려워하죠. 그 다음에 해군 같은 경우는 이지스 구축함 같은 거는 뭐 세계 최고 수준의 무기잖아요. 뭐 한 번에 뭐 천 개의 표적을 잡아내고 천 킬로미터까지 잡아낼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이십여 개의 표적을 동시에 공격할 수 있고, 이런 능력을 어, 가진 배는 세계 많지 않아요. 다섯 개 국가밖에 없기 때문에 우리 그런 함정. 그 다음에 북한이 잠수함 전력도 우리보다 많단 말이죠. 그러나 성능에서는 우리가 압도한다고. 북한의 로미오급 잠수함의 주력 잠수함인데 이거는 뭐 이 차 대전 끝나고 독일이나 러시아에서 이제 독일 기술로 베이스가 러시아에서 만든 거 로미오급 위스키급을 가져다가 이렇게 업그레이드 시킨 건데 우리보다 성능이 열악하죠. 그래서 우리가 도산 안창호 삼천톤 이런 것들은 뭐 삼 주 이상 안 들키고 가서 다 적진에 봉쇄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두려워하는 무기 중에 하나다. 그 다음에 최근에 들어서는 우리가 정찰위성도 네 개를 쐈잖아요, 지금. 그 다음에 정찰위성의 화상도가 엄청나게 우수해요, 우리가. 특히 사위성 이런 것들은 전천후 다 탐지할 수 있으니까 북한이 제일 기분 나쁘게 생각하는 것이 한미 정찰 자산에서 자기들을 뚫어지게 보고 있다는 거거든. 그런 능력 면에서는 북한이 두려워하지 않겠나. 전쟁은 먼저 보고 먼저 쏘고 그들이 쏘지 못하게 하는 이런 장치가 이 훌륭한 장치인데 그런 통제 면에서는 우리가 압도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원래 이 군사력은 과학기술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발전시켜야 돼요. 그래야 첨단 무기라 할 수 있고, 첨단 무기라 하면은 먼저 보고 먼저 쏘고 쏘지 못하게 하는 이런 능력을 가진 첨단 무기라는데, 우리는 뭐 기술력이 세계 십 위권에 모든 게 들어있잖아요. 북한은 뭐 알앤디 기술 이런 것들이 없어요. 그래서 거의 다, 거의 다 대부분이 중국이나 러시아에서 가져온 그 기술을 기반으로 진짜 칠십, 팔십 년대 기술인데 우리는 앞서가잖아요. 세계 최첨단. 우리는 아이티 기술이 세계 일, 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능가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경제력이 또 바탕이 돼야 돼요. 우리가 그런 면에서는 북한이 우리를 따라올 수 없고, 특히 이제 지휘 통제 능력, 뭐 감시 정찰이라든지, 그 다음에 방어 능력, 특히 이제 미사일을 가지고 있어도 우리 방어 능력이 또 우수하잖아요, 북한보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경제력, 기술력, 그 다음에 우리 국민 인구수도 많잖아요. 우리가 훨씬 병력수도. 또 전체 병력은 북한이 많지만은 우리 인구 동원할 수 있는 능력이 많고, 그 다음에 대외 관계라든가 한미 동맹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결코 어, 넘을 수가 없죠. 그래서 북한이 계속 그 핵실험하고, 그 다음에 핵 미사일 발사하고 시험 발사하고 이런 것들은 우리를 자기들이 존재의를 나타내는 거죠. 우리한테 도저히 넘지 못할 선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때문에 북한이 아무리 해도 돈이 없고 첨단 과학기술 없으면 뛰어넘을 수가 없다. 우리를 그렇게 생각해요. 원래 이제 싸움이 붙으면은 가진 사람이 훨씬 손해죠. 없으면 나는 뭐 밑져야 본전이고 나는 뭐 내 재산 손해날 것도 없어. 그럼 막가는 막갑하죠, 막갑하. 그래서 북한은 쉽게 말하면 우리하고 어, 붙으면은 손해날 게 별로 없어요. 우리는 세계 십 위권의 모든 것이 안정적으로 들어있잖아요. 뭐 산업시설, 경제 발전, 뭐 기업이라든지 산업 인프라가 엄청나게 월등하죠. 사실 인공위성에서 보면은 북한은 밤에 시커머잖아요. 우리는 밝고. 그런 같이 그 정도로 차이가 나니까 때문에 우리가 손해가 훨씬 많이 나죠. 그리고 북한은 어, 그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제일 자랑스러운 장사정포. 그거를 전쟁이 일어나면 초기에 초전 기습 공격하겠다. 그러면 우리 경기도 서두권일 때 주요 시설 다 있는데 그렇게 우리는 엄청나게 손해가 난다고. 북한은 뚜렷한 시설이나 이런 게 없잖아요. 다 지하화돼 있고 우리가 훨씬 손해다. 그래서 가진 자가 안 가진 자가 훨씬 손해나기 때문에 우리는 그래도 뭐 어려운 환경에서 전후 복구하고 지금 세계 모든 면에서 십 위권에 들 정도 이렇게 잘 달려왔는데 이걸 하루아침에 붕괴시킬 수는 없죠. 우리는 엄청나게 피해를 많이 볼 수 있다. 북한은 대신 시설이 별로 없고 지하화되어 있고 이런 기 때문에 덜 손해난다. 저는 그렇게 봐요. 그래서 전쟁을 예방하는 것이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보다 훨씬 유리하다. 그래서 전쟁이 안 일어나게 하는 거, 안 일어나게 하는 것이 최선의 방책으로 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제가 군생활 삼십 년 이상을 했는데 주로 미군에 우리가 의존적이었어요. 훈련할 때도 우리가 전술도 배우고 우리가 부탁하고 우리를 가르쳐달라 뭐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미군이 우리한테 이렇게 절실하게 부탁하는 걸 처음이에요. 작년 이월 달에는 미 해군성 장관이 와서 현대 조선소와 한화오션 조선소를 다 이렇게 이 탐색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야, 한국의 조선 능력에 대해서 감탄을 하고 돌아갔고, 그 다음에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 직전에 한국하고 조선업 협력이 필요하다, 한국의 도움을 요청한 에스오에스를 쳤어요. 이번에 이제 그 해군성 장관하고 트럼프 아들이 여기 온대요. 그래가지고 우리 조선 능력을 점검하러 오는데, 이 정도로 미국이 절실하게 한 이유는 미국의 조선업, 미국의 보호주의, 자국 내에 건조하는 선박만 미국 연안을 돌아다닐 수 있다. 그 다음 수리도 마찬가지, 자국 내에서 해라. 뭐 이런 존스법하고 그 다음에 반스 톨레프슨 수정법이 있어요. 이 두 가지 법이 강력하게 제재를 했기 때문에 미국의 조선업이 클 수가 없었어요. 국내에서만 했고 외국하고 이제 경쟁도 안 하고 그러기 때문에 어, 혁신도 없었고, 그 다음에 레이건 정부부터는 그 조선업에 이제 지원해주는 지원금도 다 잘라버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 조선업이 쇠퇴의 길로 갔는데, 특히 러시아하고 냉전이 끝난 이후에는 아 우리가 적도 없는데 뭐 이렇게 선박을 많이 만들어, 선박 줄여, 그렇게 해가지고 거의 이제 이 군함 조선소마저, 군함 조선소가 요즘 대여섯 개밖에 없다 이거예요. 그래서 군함 수리하는 능력도 부족하고 수리를 맡겨도 사십 퍼센트만 제때 나오고 나머지는 다 지연이 되는 거예요. 신조 함정도 일 년에 한 막 열 척 이상 만들어내야 되는데 한 두세 척 많이 만들면 두세 척이래. 그러니까 뭐 엄청 지금 시달리고 있죠. 그리고 이제 태평양에서 패권 전쟁을 진행되고 있는데, 반면에 중국은 조선업을 엄청나게 부흥시켰어요. 그리고 중국이라는 공산주의 체제이기 때문에 정부에서 하라면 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인건비도 싸고, 미국은 인건비도 비싸고, 그다음에 뭐 기술력도 떨어지고 투자를 안 하니까. 그래서 이천이십 년경부터는 이미 중국이 군함수에서 앞질러 버렸어요, 미국을. 그다음에 상선도 미국 국적으로 상선 있는 게 거의 없어요. 다 임대해가지고. 그러니까 미국에 심각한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이거 큰일 났네. 이래다가 중국한테 완전히 밀리겠네. 그래가지고 뭐 전 국가적으로 정부에서 빨리 이 해결책을 찾자. 그래가지고 작년에 오고 올해도 이제 해군성 장관하고 온 이유는, 작년에 와서 쑥 서치해보고 내린 판단은, 아, 엠알로 유지 보수 정비는 함정 군함 유지 보수 정비를 할 수 있겠네. 그래가지고 작년부터 올해 지금까지 두 척, 미국의 군수전함 두 척을 지금 정기 수리, 수리를 해가지고 하나는 미국에 하나 인도했고, 한 척은 사만 톤짜리 인도했고, 삼만 톤짜리는 지금 한화오션에서 정비 마지막 단계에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인계하는데 배를 옮길, 넘길 때 엄청나게 세 배로 만들어준 거예요. 세 배로. 우리의 기술력에 의해서. 그 다음에 미국에서 이것 좀 수리해달라 했는데 수리하다 보니까는 너 이것도 고치지 않으면은 너네 배 오래 못 써요. 지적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 그렇구나 해가지고 추가로 기존 계약의 두 배를 계약해가지고 다시 연장해서 수리해서 세 배를 만들어줬어요. 그러니까 야, 이 신뢰감이 가는 거지. 그래서 한국에 야 능력도 충분하고 시간도 제때 잘 지켜주고 하니까 미국에서 야 이거 뭐 한국하고 새 배도 만들어도 되겠네. 수리만 하는 게 아니고 엠알로만 하는 게 아니고 그런 인식이 지금 싹 트고 있어요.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 보면은 존스법하고 반스 톨레프슨 수정법 때문에 그걸 외국에서는 못하게 돼 있어요. 국내로 가져와야 돼. 그걸 지금 뭐 고치고 있어요. 근데 미국이라는 나라는 이게 금방 고쳐지는 게 아니고 막 상하원 다 동의받고 지역 주민 동의받고 하기 때문에 오래 걸려요. 그래서 이제 그런 걸 이제 서두르기 위해서 미국의 이제 장관하고 어, 그 트럼프 아들까지 와서 지금 일단 선조치하자 이런 의견을 가지고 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전투함, 이지스 구축함이나 항공모함이나 뭐 핵잠수함 이런 거는 빼고, 그런 거는 고난도 기술이 들어가니까 고보안성 있는 장비를 만들어야 되니까 지원함, 군수지원함, 뭐, 뭐 유류 어, 싣고 다니는, 보급품 싣고 다니는 거, 그 다음에 뭐 전략 수송선, 전쟁 일어나면 병력이나 장비를 실어날 수 있는 배, 그 다음에 해상 기지 같은 배가 있어요. 배를 크게 해가지고 거기서 뭐 드론도 띄우고 막 그 헬기도 띄우고 이런, 왜냐면은 전쟁을 하려면 병력 실어나는 이런 거, 그 다음에 상륙군 실어나는 이런 배들은 외국에 맡겨도 되는 거 아니냐? 건조하라고? 그럼 법을 먼저 고쳐야 되는데 법 고치려면 오래 걸리니 그런 건 선조치하자, 이런 뭐 의견들이 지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은 이제 구체적으로 토의하러 오는 것 같아요. 현장을 보고. 그래서 아마 좋은 신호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하고 미국하고 조선업 협력 방향, 제가 어떤 신문에도 기고했는데 이제 한미 선박 건조 동맹이 결성되는 것처럼 공의 호혜적으로 가야 된다. 일방적으로 우리가 뭐 지원하고 이런 시대는 지났다. 그래서 우리도 협력하는 만큼 미국도 우리한테 협력할 수 있는 분야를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야 된다. 이런 기고도 하고 그랬는데, 아무튼 중역들이지 미 해군 선장관하고 트럼프 아들 실세가 온다는 거는 좋은 신호다, 이렇게 생각해요. 미국은 천주국이라고 하잖아요. 방산 천주국. 예? 그래서 엄청난 함정도 항공기도 이렇게 만들어내고 그러는데, 미국의 이제 일 년간 그 신조 함정 새로 만드는 배가 약 사십삼조 원이라고 그래요. 그 다음에 수리, 수리 엠알오죠. 엠알오가 한 십일조 원. 그러니까 토탈 한 오십사조 원 정도의 해군 군함 사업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우리가 십 퍼센트만이라도 하자. 오에서 십 퍼센트는 하자. 신조 함정은 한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엠알오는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까지 하자. 이게 우리가 확대 전략이에요. 그렇게 하려면 일단 엠알오는 잘해서 보냈어요. 그래서 지금 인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중역들이 오는 거예요, 정부에. 그래서 그렇게 일단 엠알오를 깔끔하게 해주고 그걸 신뢰를 바탕으로 해서 새 배도 만들 수 있어. 공동으로도 만들 수 있고 한국에서 만들어 줄 수도 있고, 그러나 법을 고쳐야죠. 그래서 그것들이 이제 확대인데, 예를 들어 가지고 합작 조선소, 우리가 이제 미국하고 조인트 벤처죠. 조인트 벤처. 우리하고 돈을 투자해서 공동으로 투자해 가지고 미국에 이제 어떤 조선소를 만드는 말이에요. 한화나 한화오션이나 현대나 뭐 이런 데서. 그래가지고 거기서 미국 군함을 수주해 가지고 조달하는 거죠. 그런 방법도 있고, 우리가 우리의 순수한 돈으로 완전히 투자해 가지고 미국의 조선소를 만드는 방법도 있고, 그건 너무 오래 걸리고 돈도 많이 드니까 그건 좀 바람직한 건 아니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방법은 우리 조선소에서 선체는 만드는 거예요. 선체. 선체는 다 만들고 기본 장비는 설치하고 주요 장비는 미국 가서 이제 이 설치하는 거. 그러면은 그 아메리칸 액트라는 게 있거든. 거기에는 칠십 퍼센트 이상을 미국에서 만들어야 돼. 미국 부품으로. 그런 아주 독한 법이 있어. 자국 보호주의지. 그런 걸 타파하려면은 그런 방법으로도 이제 하-, 협력을 할 수 있어요. 그렇게 하면서 우리가 기존의 미국의 신조 함정까지 step by step으로 어, 건조를 한다면은 그야말로 한미 조선 동맹이 결성되는 것이고, 설계도와 그 생산 시스템에서 나오는 그런 배들을 미국하고 협력해서 팔을 수가 있죠. 이제 중동이나 뭐 다른 남미 이런 데 팔 수 있으면은 공동으로 판매할 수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금상첨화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세계 에너지 지형도 많이 바뀌고 있는데 러시아도 뭐 가스가 많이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천연가스 엘엔지는 그동안에 카타르가 제일 수출을 많이 했어요. 근데 지금은 미국이 차고 올라와서 미국이 일, 이위를 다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미국에서 엘엔지 수송선이 엄청 필요해요. 근데 미국은 엘엔지 선박을 건조한 경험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 엘엔지 선박을 수주를 해야 될 상황이라, 그래서 우리가 지금 거기에 엘엔지는 우리가 일 등이거든. 그건 뭐 현대, 한화오션, 삼성, 엘엔지는 우리가 그 엘엔지 선박이 부가가치가 가장 높아요. 그리고 고난도 기술이 필요하고 돈도 비싸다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지금 엄청나게 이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특히 이제 북극해를 개발하면서 쇄빙 엘엔지선이 필요해요. 쇄빙 엘엔지. 얼음 뚫고 갈 수 있는 엘엔지 선박. 이런 것도 이제 미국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미국이 지금, 야, 엘엔지 선박이 뭐 엄청나게 필요한 거예요. 이제 세계 일, 일 위의 액화 천연가스를 수출해야 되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 맞아떨어져. 상호의 서로의 니즈가 맞아떨어져요. 그래서 군함을 건조하면서, 군함은 사실 엘엔지 선박도 고난도 기술이 필요하니까 거기서 인정을 받으면은 엘엔지 선박까지 우리가 이제 수출을 한다. 같이 건조한다. 이러면 뭐 엄청난 이제 이 양국 간의 협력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래서 미국의 니즈도 충족하고 우리는 또 건조해서 팔아서 우리의 목적을 달성하고, 그래서 이 분야도 엄청난 속도로 지금 진행될 가능성이 많아요. 유사이래로 미국과 한국의 협력 관계 중에서 우리가 거의 일방적으로 도움을 많이 받았는데, 지금은 미국이 우리 한국의 조선업에게 강력하게 에스오에스를 요청하는 최초의 시기예요. 그래서 이 기회를 잘 활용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 기업들이 잘해요. 우리 기업들은 우수한 기술력과 그냥 넘쳐나는 에너지로 그런 걸 잘 이룩할 수 있는데, 그렇게 하려면 정부에서 많이 도와줘야 돼요. 정부가 꾸준하게 물량이 이 진행될 수 있도록 이번에 이제 미국의 이 해군성 장관하고 트럼프 아들하고 같이 오는 것 같이 우리도 믿을 만한 정부의 관료들이 미국하고 협력을 이루어내서 꾸준하게 우리 기업들이 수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해 줘야 돼요. 기업이 잘하는데 정부가 도와주지는 못하고 이 방해를 하면 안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미국한테 도움을 주는 것은 아시아의 안정에도 중요하고 미국의 그 정책에도 절대로 필요한 거기 때문에, 우리가 주면서 우리한테도 우리도 이제 이 선박 건조 동맹 이상으로 우리가 지금 부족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원자력 기술의 자립이거든. 특히 이제 우라늄 농축 기술, 그다음 재처리 기술, 이런 것들은 일본 수준 정도는 우리가 얻어내야 된다. 우리 일본 수준 정도는. 그래서 우리가 주고받은 협상이 돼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미국이 절실하게 우리에 요구했는데 우리는 그냥 주기만 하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미국하고 그런 협력도 얻어내고, 특히 이제 또 핵추진 잠수함은 미국의 안보에도 필요하다. 우리가 최전방에서 막아주기 때문에 왜 동맹이라고 오커스 결성해가지고 호주는 해주는데 최전방, 북중러의 최전방에 있는 한국한테는 그런 걸 지원 안 해주느냐. 이 여론이 안 좋다. 이런 걸 전달해야 돼, 미국에. 그래서 정말 상호가 윈윈할 수 있는 이런 전략이 이 선박 건조 협력에서 이루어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정부와 기업과 민간군이 혼연일체가 돼서 미국도 지원해주고 우리 국익도 챙기는 이런 시스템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